와, 다이노 출발 시간이다.
움직이는 물고기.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색종이, 풀, 가위가 필요하답니다. 시작해볼까요? 좋아하는 색의 색종이를 골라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색종이를 펼쳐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추어서 양쪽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색종이를 펼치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선을 확인한 후에 선까지 가위질을 해주세요. 색종이를 다시 펼쳐서 끝부분을 잡고 겹쳐 붙여주세요. 이제 물고기 입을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동그랗게 오려주세요. 이제 물고기 입을 붙여주세요. 지느러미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하트 모양으로 두 개 오려주세요. 하트 모양 중 한 개는 선을 따라 반으로 오려주세요. 지느러미가 될 거예요. 지느러미는 풀로 붙여서 양쪽에 붙여주세요. 하트 모양 중 한 개는 물고기 끝부분에 붙여서 꼬리를 만들어주세요. 다음은 물고기의 입을 살짝 오려주세요. 움직이는 물고기 완성! 너무 귀엽죠? 바닷속 세상을 만들어 보세요.